요즘에 저희 채널에 굉장히 많이 올라가는 차 두 개, 그랜저 K7입니다. 죄송하지만 앞으로도 더 많이 당분간은 소개할게요. 왜냐면요, 여러분 전 진짜 봄이 되면 가격이 오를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아직 요렇게까지 떨어지면 안 되라는 느낌이 바로 겨울이기 때문에 이런 느낌을 좀 주고 있습니다. 저희가 1,000만 원 후반대면은 키로수 좀 짧은 그랜저 IG 차량 한 반년 전까지만 해도 굉장히 많이 소개를 해드렸었어요. 여러분 1820만 원이고요. 딱 12만 킬로 주행했습니다. 그런데요, 반자율주행 옵션 추가되어 있는, 심지어 깡통이 아니라 프리미엄 초이스 등급입니다. 그랜저에서 가장 가성비가 좋다고 하는 프리미엄 초이스 등급을 1820만 원에 소개할게요. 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뭔차살카의 허창현 팀장입니다. 일단 이 차에 대해서, 등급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요, 왜 프리미엄 초이스가 저렴한 라인에서 추천을 하는 거야? 전동 트렁크를 가져가실 수가 있는 옵션입니다. 기본적으로 이 등급에서 전동 트렁크 옵션을 기본으로 가져가실 수가 있기 때문에 저렴하게 가져가는데 그래도 그랜저인데 전동 트렁크는 가져가야 되지 않아? 이 아래 등급에는 심지어 통풍 시트도 없을 수가 있다는 점 참고를 해주세요. 이런 기본적인 옵션들을 다 가져가면서 꼭 추가로 넣어야 되는 옵션이 있습니다. 요즘 차라면 20년 이후에 나온 차량은 꼭 가져갔으면 하는 옵션, 다른 거 다 포기하더라도 반자율주행은 가져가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근데 이게 추가 옵션이란 말이죠. 근데 오늘 제가 가지고 나온 차량은 정말 가성비가 좋은 프리미엄 초이스 등급의 반자율주행 스마트 센스 옵션까지 추가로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12만 킬로 주행하고, 그런데 무사고인데도 이 가격에 나왔다는 거죠. 이 차량은 뭐 특이사항으로 말을 해봐라 라고 하면 판금 이력이 있는 게 리어 휀다 판금입니다. 근데 설명을 한번 드려보자면 저희가 전 영상에서도 몇 번 설명을 드렸었지만 리어 휀다 판금 같은 경우에는 정말 단순 판금으로 들어갔을 때는 성능점검 기록자가 무사고로 분류를 하기 때문에 단순 무사고 차량으로 분류가 된 차량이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앞쪽부터 한번 소개를 해드려 볼게요. 그랜저는요, 지금 제가 일부러 깜빡이를 켜놓고 나왔는데 이쪽이 평소에는 데이라이트 역할을 하고요, 요 네 개의 깜빡이는 깜빡이를 켜게 되면 이제 색깔이 변하면서 깜빡이와 방향지시등 역할을 함께 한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랜저는 할로겐이나 HID 램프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full LED 헤드램프가 이렇게 들어가고, 여러분 앞쪽에 이 마크에서 차간거리 레이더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반자율주행 기능 옵션 추가가 되어져 있다라고 봐주시고요. 전방에 후드 부분에 살짝 돌팀 보여지는데 받아보시면 신경도 안 쓰실 겁니다. 제가 탁송으로 받으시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드리는 수준이에요. 앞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현재 40에서 50%가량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 끝쪽에 살짝의 스크래치 보입니다. 사이드 미러 리피트 깔끔하고요. 조수석 쪽 진짜 요런 붓터치 정도만 있어요. 요런 곳들 타고 내리면서 생기는 요 끝쪽은 깔끔하고요.
네, 정말 생활 스크래치 수준이네요. 뒷타이어 tread도 약 절반 이상, 휠 컨디션 봤을 때 이쪽 깔끔하죠. 자, 더뉴 그랜저 IG는 역대급 리어 램프입니다. 이게 이어준 것도 칭찬하지만 전 이렇게 튀어나오게끔 위에서 봐도 램프가 보이고요, 아래에서 봐도 램프가 보이고요, 뒤에서 봐도 램프가 보입니다. 입체감을 주면서 램프를 뽑아내서 정말 뒷모습은 무슨 우주선 같은 모양. 그리고 프리미엄 초이스이기 때문에 전동 트렁크가 기본으로 탑재가 됩니다. 이 정도는 진짜 그랜저인데 가져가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고요. 트렁크 공간 깔끔하죠. 뒤쪽도 이렇게 넓은 수납 공간 가지고 있습니다. 운전석 쪽 측면부도 한번 볼게요. 자, 운전석 쪽 깔끔하네요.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이쪽 휠에 끝쪽에 살짝의 찍힘이 있습니다. 이건 참고해 주셔야 될 것 같으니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2열 공간 한번 보여드리면 2열 컨디션, 여러분 전작에 비해서 뭐 시트도 봐주셔야겠지만 저 legroom도 봐주셔야 될 것 같아요. Legroom. 인터넷 돌다 보니까 지금 제가 하기에는 조금 창피한데 여기에 사람이 앉으니 쪼그려 앉으니까 들어가더라고요. 근데 그만큼 전 그랜저에 비해서 전장이 굉장히 길어지면서 2열 legroom 공간이 많이 확보가 됐습니다. 엄청나게 넓은 공간 보여주고 2열에도 열선 시트 포함됩니다. 그리고 1열 공간 한번 보게 되면요, 1열도 이렇게 시트 컨디션 한번 보여드릴게요. 시트 컨디션 그냥 눈에 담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깔끔한 모습 보여지고 있으니까 바로 1열 한번 탑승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지금 1열 이제 탑승을 했고요. 너무 좋은 점, 스마트키 두 개 다 가지고 있습니다. 스마트키 두 개 다 이렇게 보유하고 있는 차량이고, 이 차량 현재 실키로수 12만 577km가량 주행한 차량입니다. 오토 라이트 물론 오토 와이퍼까지 포함이 되고요. 스티어링 휠 컨디션도 커다랗게 보여지는 생활기스 거의 없이 깔끔하네요. 이 경고등 타이어 공기압 경고등입니다. 요거 제가 나갈 때 맞춰드릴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이제 겨울에 날씨가 추워지면서 이런 것들이 많이 떠요. 이런 것들 보시게 되면 반자율주행 옵션, 요거 추가 옵션입니다. 여러분 그냥 들어가 있는 게 아니라 저렴한 금액에 그랜저 가져가는 거 물론 좋아요. 얼마든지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사실 진짜 깡통 보게 되면은 1600만 원대에도 요즘 그랜저가 나오거든요. 근데 이 차량 프리미엄 초이스로 들어와서 반자율주행까지 들어오고 이 12만 킬로대의 짧은 주행거리, 12만 킬로대가 연식 대비해서 짧진 않지만요, 이 가격 대비해서는 엄청나게 짧은 거예요. 12만 킬로대의 좋은 주행거리를 가져가면서 1820만 원, 정말 전국 최저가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위쪽 보게 되면은 이렇게 블루링크 기능 포함됩니다. 옛날처럼 하이패스 룸미러 이젠 다 사라졌어요. 하이패스 카드를 여기다 꽂으시게끔 변경이 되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그래서 그냥 뭐 깔끔하죠. 대시보드 컨디션 보게 되면은 어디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전혀 보이지 않고 깔끔하고요. 내비게이션 12.3인치로 너무나 큰 내비게이션 들어가면서 후진 기어 놓게 되면 전후방 감지기 보여주면서 후방 카메라도 비춰줄 만큼 너무나 넓은 내비게이션 가지고 있습니다. 뭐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 물론 사용 가능하고요. 블루링크 기능도 사용하시길 추천을 드릴게요. 풀 오토 공조기 저희가 테스트 다 해놨고요.
현재 깔끔하게 잘 작동하고 있고 제가 히터만 살짝 틀어놨어요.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1600만 원대에도 가져갈 수 있어요. 그랜저 통풍 시트 없는 그랜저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반자율주행 없는 그랜저 가져가실 수 있고, 근데 이 차량은 프리미엄 초이스로 통풍 시트 포함, 전동 트렁크 포함, 반자율주행 포함 가져가시는 거예요. 아래쪽 보게 되면 요런 거 다른 데 없죠. 이렇게 무선 충전 패드가 포함이 됩니다. 버튼식 기어는 제가 써보니까 불편하긴 해요. 근데 영상마다 요즘 말하는 것 같은데 현대 뭐 이딴 걸 만들었어 아, 이런 욕을 하기보다는 아 진짜 이건 좀 불편하다, 요 정도 수준입니다. 이렇게 버튼식 기어가 들어가 있고 아래쪽에 넓은 수납 공간이 대신에 생겨요. 이 버튼식 기어도 단점만 있는 게 아니라는 거죠. 전자식 기어가 들어가면서 아래쪽에 넓은 수납 공간을 하나 추가로 빼준다. 그리고 2구 컵홀더 공간과 함께 전자파킹 오토 홀드. 전체적인 관리 상태는 뭐 영상에 지금 다 담기겠지만 커다란 스크래치가 있는 부분 없이 담배 냄새 없이 굉장히 깔끔한 컨디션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밖으로 나가서 마무리하시죠. 네, 여러분 정말 저렴하게 가져가실 수 있는 더뉴 그랜저 IG 차량입니다. 1000만 원대에 가져간다면 이만한 가성비를 보여주는 차량이 당분간 없을 것 같다고 생각이 되고요. 이 차량 얼마에 구입할 수 있는지 우측 하단에 총비용 정리해놨습니다. 좌측 상단 대표번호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